아마 特にないと。はい、そうですね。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サイドブレーキ足元にございます。
あ、はい。
給油口がこちらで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문도 닫아주네. 아, 일단 신기해요. 렌터카를 빌렸는데 막 딱 크게 적는 건 없고 그냥 이름하고 뭐 국제면허. 국제면허 챙기길 잘했어. 어쨌든 후지산으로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개호범 채널의 개호범. 아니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이건 오빠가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개호범 채널의
아, 인사 안 해도 돼.
5천 구독자분들한테 인사드려야지.
아.
안녕하십니까, 개호범 채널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몰라? 안녕하십니까, 개호범 채널의 개호범 개동생입니다. 아, 근데 오빠 채널인데 왜 내가 멘트를 치고 있지?
난 잘 못하니까.
후지산으로 향하고 있고요. 걱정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을 하면 오빠가 뭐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이거 있는 노랜데.
아, 지어낸 게 아니라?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저희가 일단 왜 어쩌다 차를 타게 됐냐면, 아니 어제 전날에 티켓을 끊고,
아, 근데 우리 어디 가는지 설명을 안 드렸네, 생각해보니까. 어쨌든 후지산으로 갑니다.
아니 후지산 가는 길이라 내가 얘기 안 했나?
안 했던 것 같아.
아 몰라, 지금 우리 다 제정신이 아니야.
아, 난 제정신인데? 아, 설명해? 설명 드려?
안 해, 안 해. 꺼, 꺼.
아니야.
<laughs> 어쨌든 날씨가 맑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후지산이 시즈오카 쪽이니까 그냥 전철 타면 나는 갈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었냐면요, 아타미 그쪽? 미츠시마? 산지마? 몰라요. 어쨌든 거기까지 가는 게 있단 말이죠. 거기서 버스를 타면 그 고꼬메까지 가요. 그래서 그렇게 갈 생각이었는데 제가 간과하지 못한 게 딱 하나. 정말 이 딱 하나 때문에, 딱 하나가 뭐냐? 바로 지하철 시간. 하루에 3대가 가는 거예요, 3대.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빠른 길을 찾다가 신칸센 아니면 버스 아니면 렌터카인데 껴야 돼, 여기서? 저 앞에서 무조건 껴야 되네. 맞지?
아니, 낄 필요 없지. 난 좌회전인데 여기서 그냥 일자로 가면 되는데.
아, 우리 좌회전이구나. 아, 쏘리. 마크 마크?
운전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드라이브 스루 스루
마크? 드라이브 스루? <laughs> 드라이브. <laughs> 아, 침 나왔어, 더러워.
드라이브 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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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루.
드라이브 스루 스루? 스루 스루?
아, 이런 거 부끄러워서 편집할 수도 있어.
어쨌든. 아, 너 당당해 줘.
스르스르?
스타바도 있네, 스타바. 스타바 스루스루?
아, 근데 스타바? 커피는 잘 모르겠어.
아니야.
아, 드라이브 스루 할까 말까? 할까?
아, 근데 배고프긴 해. 우리 지금 예민하긴 해. 배고파서. 일단 들어가 봐.
들어갈게.
나 일본에서 드라이브스루 처음이야.
진짜?
아, 내가 해야 되네 얘기를?
드라이브스루 데뷔야, 데뷔. 잠깐만, 근데 메뉴 정하자. 메뉴 좀 보면 안 돼?
아, 메뉴? 알겠어. 아, 안 보이는데?
뭐야?
여기 보면 되지. 한 개가 있네? <laughs> 모르겠다.
난 그냥 소세지 에그 머핀 세트로 먹을래.
아. 스키미 있는데?
츠키미 맛있겠다. 나 츠키미 머핀 먹어야겠다.
스키미? 알겠어. 스키미 마핀.
세트.
아, 여기 있었네. 아, すいません。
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ませ。おはようございます。申し訳ございません。順番にお伺いしますので、少々お待ちください。
아, すいません。
あ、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no, no Korean, no Korean, no Korean.
다급해, 한국인. 한국인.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ご注文お伺いします。
セット月見マフィンのセットで2つお願いします。
はい。チキンマフィンのセットを2つ。
はい。
はい。お飲み物何がよろしいですか？
나 제로콜라.
コーラと、
申し訳ございません。本日炭酸故障のため、炭酸類お出しできなくなっている状態です。
あ、何がありますか？すいません。
あとはカフェインの飲み物。
はいはい。あ、じゃあ、空でお願いします。両方。
両方空で大丈夫ですか？
あ、はい。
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
以上で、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客様の会計1260円です。画面表示にお間違いなければ、曲がってすぐの会計窓口までゆっくりとお進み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결제는?
ペイペイでお願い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제 설명했나 우리가 그래서 결국 왜 가는지 차 타고?
몰라. 어쨌든 신칸센은 비싸고 그 설명해도 난리?
굳이 굳이 하지 않아. 구질하긴 너무 구질구질하긴 하지 말고 그냥 딱 알지?
어쨌든 저희가 전날에 티켓을 끊고 가는 길 찾아봤는데 신칸센 비쌈, 지하철 시간 없음, 11시간 자전거를 타냐?
네. <laughs> 걸어서 하루냐.
<laughs> 걸어서 하루냐? <laughs> 렌터카냐 해가지고 저희 렌터카를 하게 됐습니다. 이죠.
이죠.
드라이브 스루 기다리고 있고요. 빨리 pick up 해서 먹고 싶네요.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친절하신데 음료가 너무 미지근하네. 아, 이거 좀 불편하다.
오른쪽이라? 그래, 갑자기 냅다 내 쪽 창문에 내리길래 당황했네.
<laughs> 그러니까 나 이게 적응되니까 이거를 뽑을 때도 왼쪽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생각보다 깜빡이도 불편해요. 뭔가 항상 한 손으로 왼손 하면서 탁탁탁탁 했는데 여기는 뭔가.
감사합니다. 의견 감사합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한국에서도 제 별명이 김내비, 운전할 때 조수석 애들 특히 많이 재워서 김수면제, <laughs> 수면제 킴.
좋네요, 좋네요.
아, 너도 이제 곧 잘걸?
네. 아니야, 지금 자면 눈 못 뜰 것 같아서 못 자겠어.
<laughs>
어쨌든 いつも思い出して
<laughs>
恋をしたのあなたの。
아니 춤 같은 거 다 알고 있는 게 신기하다 너.
그냥 많이 보면 돼요.
츠키미 머핀 돈가스 소스 맛이에요.
토마토 소스 맛 안 나는데?
나 절대 미각이잖아.
마요네즈 맛밖에 안 나는데?
마요네즈? 완전 꽉 막힌 걸 찍고 싶었는데 갑자기 또 카메라 키자미 저 <laughs> 키자미네기 토핑 お願いします.
갑자기 가기 시작하네. 기자미자? <laughs> 에? 근데 고속도로가 이렇게 막히네요? 근데 이걸로 보면 되게 뻥 뚫려 보여.
아 그래?
어.
그게 무슨 명언인 줄 알아?
뭐?
이 카메라에 비친 모습이 다가 아니다. 개호범도 그렇다.
갑자기?
그러니까 SNS 이런 거는 항상 보기 좋은 거고 는 조금 그러니까 개호범도 개호범 믿지 마세요.
아, 에? 에?
<laughs> 개호범한테 속지 마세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개호범?
모르겠어. 그냥 막말하는데 지금 운전하면서 좀.
그래, 원래 막말해야 돼. 그래야 그 건지는 거거든.
내 친구 중에 고등학교 건지 이름이 최건진. <laughs> 갑시다.
갑시다.
송 아니야. Song song.
아, 그 어떻게 잡았대?
<laughs> Song.
네, 그냥 송으로 불렀더니.
왜냐면 일본어 영어가 다 알려.
아, 이제
Multitask, マルチタスク 그렇지. マルチタスク 하래 나한테. マルチすいませんマルチって何ですか。マルチマルチ 하면서 いろいろやるじゃん 하면서 아 multitask 하면서 아 わかりました 하면서 안녕 highway hi highway.
저 요망한 요.
領収書大丈夫? 어? 받을까?
아, 일단 받아, 일단 받아.
쫑.
저거.
완전 시골.
오, 그러게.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스루?
아, 싫어.
또? 또 する?またする?
마타스루 좀 괜찮네.
드라이브 스루 またする?
아. 와, 뒤에 풍경 좋다.
아, 와 예쁘다.
그니까. 아, どこに行ったの探してたよ。
어쨌든 도착했는데 자차로 이렇게 오면 우츠노미야 루트가 제일 가까운 루트인데 그거를 못 가요.
그래서 지금 옆에 고탄다 루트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하고 내려갈랍니다.
미친놈이야? 후지미야.
후지노미야. <laughs> 우츠노미야 아닙니다.
뭔 얘기를 하나 했네.
어?
왜? 아이씨.
아, 립밤. 아, 한겨울에 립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사람이 이렇게 없어.
아.
후지. 一応車そうです。
あ、ここにあるんだ。
普通に登っていくとそのまま下りルートに入っちゃうんですよ。
あ、はい。
아.
I'm studying in Japan.
ああ、留学？
Eh.
어. 와.